자, 미스터트롯 시즌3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내일이면은 대망의 결승전이 방송될 예정인데 탑7이요. 탑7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지금 벌일 예정인데, 뉴스장터는요, 앞선 영상에서 지금 순위가 지금 급변하고 있다라고 지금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동안에는 2강 3약 2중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다가 그 중에서 이제 천록담이 이 3중에서 이 강 쪽으로 옮겨졌다. 그렇기 때문에 3강 2중 2약이다 이렇게 설명이 됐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지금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진선, 그러니까 1위와 2위는 대부분 비슷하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손빈아냐 김용빈이냐. 그러니까 김용빈이 1위 할 것이다, 손빈아가 뭐 1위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 부분도 그러니까 탑2는 손빈아와 김용빈이에요. 그 중에서 1위는 김용빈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용빈이 1위, 그리고 2위는 손빈아. 그 근거는 뭐냐면요, 실시간 문자 투표예요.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 대중적 인기가 있는 김용빈이 그동안에 보면 손빈아가 계속해서 가창력 부분이나 무대 부분에서는 1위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는 지키냐 반전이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대부분 김용빈이 대중적 인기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투표를 통해서 반전을 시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김용빈이 1위, 손빈아가 2위 하는 부분은 아마 변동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3위예요. 3위. 3위를 놓고 일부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3위가 천록담이냐 아니면은 최재명이냐 춘길이냐 이랬는데, 뉴스장터는 이 중에서 천록담이 3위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예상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올대스타의 그 문화일보의 안진용 연예 전문 기자가 이걸 분석을 했는데 3위는 최재명이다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뉴스장터는 3위가 천록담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 그런데 춘길은 3위 쪽으로 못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과연 3위가 올대스타가 이야기한 대로, 분석한 대로 최재명일 것인가, 아니면은 뉴스장터가 분석한 대로 천록담일 것인가 하는 부분이 가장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예요. 뉴스장터가 이렇게 이야기한 근거는 뭐냐면요, 실시간 문자 투표예요. 그동안에 보면은 물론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는 최재명이 높았고, 그리고 이제 천록담이 득표가 좀 낮았거든요. 그러나 다른 댓글을 보면요, 또 최재명이 약해요. 천록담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는 대중적 인기 부분에서 최재명이 높고 어느 부분에서는 천록담이 높고, 이렇게 해서 지금 헷갈리는 부분이 진선미 중에서 미예요. 미. 뉴스장터는 천록담일 것이다. 올데스타는 최재명일 것이다. 요 부분이 관심거리예요. 뉴스장터가 다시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천록담이 대중적 인기가 높다. 특히 이 천록담 같은 경우는요, 상승 곡선을 타고 있어요. 화제의 상승 곡선을 타고 있고, 오히려 최재명 같은 경우는요, 예심에서 진선미를 차지했나요? 화제성이 있다가 좀 떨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결승전에서는 천록담이 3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춘길 같은 경우는 오히려 4위를 하고 최재명이 3위를 못하면 오히려 5위 할 가능성도 있다. 최재명이 4위보다는 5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어요. 물론 모든 근거는 실시간 문자 투표예요. 이걸 근거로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이 실시간 문자 투표는 아무도 몰라요. 내일 가봐야 알거든요. 그러나 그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자료를 분석해 보면 이럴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약은 이제 역시 남승민, 추혁진인데 누가 6위를 하고 7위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남승민이 화제성이 높아요. 대중적 인기가 추혁진보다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승민이 6위를 하고 추혁진이 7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쨌든 간에 내일이면은요, 이 대망의 결승전에 생방송이 진행돼서 실시간 문자 투표가 되기 때문에 탑7의 진선미 그리고 순위가 이제 결정이 되는데, 분석하고 예측을 해보면 3위 자리가 가장 변수가 많다. 천록담이냐 최재명이냐 하는 부분이 이제 관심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오늘요, 제작진들이 탑7의 인생곡 미션의 이 인생곡을 공개를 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곡 미션은요, 탑7이 각자 자신이 살아오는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노래를 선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자신 있는 노래를 선정을 해서 인생곡 미션에 도전을 하는 건데, 여기 보면요, 손빈아 같은 경우는 인생곡으로 이제 박우철의 연모를 선곡을 했어요. 손빈아 같은 경우는 이제 매라운드의 진선미를 싹쓸이하는 트롯의 완생이다 이렇게 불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탄탄한 가창력을 기반으로 한 황소 같은 고음으로 아주 이제 빛나는 무대를 꾸며왔던 것이 이제 손빈아인데 계속해서 1위를 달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1위를 지킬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결승전에서 관심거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준결승전 2차전에서 2위로 이제 결승전에 올라온 최재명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지 않습니까? 아마추어의 반란이다. 감성 만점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이 되고 있는데 장민호의 열리지를 선곡을 했어요. 과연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꾸밀지 인생곡 미션에서 하는 부분이 이제 관심거리인데 최재명의 이제 유니크한 음색과 깊은 감성이 돋보이는 선곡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요, 김용빈 같은 경우는요, 나훈아의 감사를 이제 선곡을 했는데 그동안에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계속해서 1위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이 마지막 인생곡 미션에서는 어떤 무대를 꾸밀지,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김용빈의 섬세한 가창력과 감성이 돋보이는 결승전 무대가 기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4위로 결승전에 올라왔던 천록담 같은 경우는요, 나훈아의 공을 선곡을 한 거예요. 이 R&B 가수에서 이렇게 트로트 가수로 변신하는 이제 천록담이 이제 가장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이 결승전에서 인생곡 미션에서는 어떤 무대를 꾸밀지, 천록담의 단단하고 풍성한 인생 경험이 녹아든 깊이 있는 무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국민손자 남승민 같은 경우는요, 진성의 기도합니다를 선곡을 한 거예요. 그동안에 트롯 신동에서 당당한 현역 트롯 가수로 이제 거듭나고 있는 남승민인데, 이 선곡을 통해서 과연 남승민이 어떤 무대를 꾸밀지 속이 뻥 뚫리는 무대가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요, 추혁진 같은 경우는요, 주병선의 들꽃을 선곡을 했는데 그동안에 보면요, 여러 차례 이제 오디션에 나와서 불굴의 의지로 탑7에 안착을 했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 주무기인 퍼포먼스 대신에 추혁진표 짙은 감성으로 가득 찬 애절한 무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요, 춘길 같은 경우는요, 발라드 가수에서 이렇게 트로트 가수로의 변신을 도전하고 있는데 정의성의 못 잊을 사랑을 이제 인생곡으로 선곡을 한 거예요.
춘길 같은 경우는 이 미스터트롯 시즌3가 이제 마지막 무대라는 각오로 임하고 있다고 하는데, 가창력이면 가창력, 테크닉, 그리고 감성까지 완벽한 무대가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금 설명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결승전 같은 경우는요, 특이한 것이 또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그동안에 이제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 미스터트롯 시즌3의 결승전 같은 경우는요, 극장에서도 볼 수 있다고 지금 설명이 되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롯데 시네마에서 그 동시간, 방송과 동시간대에 롯데 시네마에서 단독으로 이렇게 생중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함께 보는 거예요. 팬들이 함께 이 스크린을 통해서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갖는다, 이렇게 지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